자, 포르쉐 카이엔에 대해서 내가 얘기해 줄게.
네.
요 차를 내가 좀 탔었지 않니?
네.
삼 점 영 디젤 모델을 탔었는데, 지금 이제 유럽에서는 디젤이 점점 없어지지.
네. 네.
원래 디젤이 있잖아. 우리나라에서만 많이 팔려. 일본이나 미국 이런 데들은 디젤 차들이 잘 안 팔려.
네.
기름값이 워낙 싸니까.
네.
근데 인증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제 인증이 너무 안 나니까 이게.
변화를 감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네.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이제 인, 디젤을 폐쇄하고 있지, 이게.
네.
디젤도 가격이 비싸, 보니까. 기름값이 비싸가지고. 그리고 웃긴 게 한국은 디젤 타, 디젤 차가 더 비싸.
네.
엔진이.
네.
근데 유럽이나 이런 것들은 디젤이 더 싸.
음.
보면은. 오이공디가 더 싸잖아.
네.
맞잖아.
네.
오삼공 아이보다도.
음.
이런 식으로. 근데 요번에 이제 포르쉐 카이엔 내 거 디젤 같은 경우 그건 가격이 오른다 그러더라고.
네. 어.
근데 막상 팔아보, 사이트에 올려보니까 가격이 오르지는 않더라고.
네.
근데 덜 떨어진다 그러더라고. 근데 지금 사실 디젤의 분위기가 좀 안 좋으니까 디젤을 점점 단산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고, 다 쓰던 엔진들 다 주는 거야 이게.
네.
근데 요번에 파이, 포르쉐 카이엔이 나오면서 이게 되게 오래 걸리잖아 이게 차가.
음. 네. 네.
근데 우리 회사는 진짜 많이 나가지 않냐?
네.
거의 카이엔 도사야 도사.
네.
그지?
<laughs> 없어서, 없어서 못 나가고.
<laughs> 나, 어, 우리는 씨, 카이엔 하면 바로바로 직, 직출이지 진짜.
네.
대박이지 이거. 이번에도 저기 딜러가, 용산 딜러가 구해와라 딱 그러니까 구해오는데 딱 사 일 걸리더라고.
네.
보니까 그냥 할인이 없으니까 이게 사실 이게 고객이 할인해달라 그랬단 말이야.
음. 네.
재구매가 되시는 분이거든.
어.
근데 포르쉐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재구매가 어, 딜러 프로모션이라 가지고 딜러에서 해주면은 재구매가 되는데 딜러에서 해주지 않으면 재구매가 안 돼 이게.
네. 네. 음.
그리고 포르쉐 파이낸셜을 이용해야지 재구매를 해주는 거거든.
음.
근데 고객들은 잘 몰라. 그것들을. 고객들은 그냥 매장에서 재구매 해준다 그러니까 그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네.
그래서 사실 이게 고객님한테 일 차 그, 그 견적 제안을 보내드렸는데 이분이 좀 비교를 하셨어 나한테.
네. 네.
그래가지고 내가 제안한 견적에 대비해서 굉장히 싼 거를 갖고 오셨는데 거기에다가는 뭐 할인을 다 넣으셨더라고요. 보니까.
음.
근데 거기서는 공급이 안 되고 내가 공급이 되기 때문에 어 사실 어 내가 재구매를 안 넣고 이러니까 육만 원이 더 비싸게 사시는 거예요, 지금.
음. 네. 음.
근데 어차피 차는 공급이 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한테 사는 거지, 그건 뭐 할인 백날 되더라도 이게 안 되면은 못 사는 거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잖아.
공급이 안 되면.
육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계산해 봤거든. 백팔십만 원이거든.
네.
육, 삼십팔, 삼십육 개월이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재구매를 못 받으시니까 어차피.
네. 음.
그 다음에 또 포르쉐는 제휴수수료가 있어가지고 우리는 제휴수수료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차 파는 사람들 보면은 그 사람들은 팔아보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노마진으로 넣으면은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네.
그 막상 진행하려고 그러면 차 다 주문해 놨는데 그때 돼가지고 딜러에다가 제휴수수료 줘야 되고, 그러면 출고 과정에서 월불입금이 올라가게 되는 거지. 그럼 거기 좀 기분이 나쁘지.
네.
그렇더라도 사긴 사야지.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네.
지금 포르쉐 한번 넣어볼까? 전화해볼까 내가? 얼마나 걸리나?
네.
해보자 진짜. 안 받네. 아, 이게 실시간으로 하려니까 어렵네 이게. 실시간 팩트 체크. 없다.
네.
어, 난데 그 이게 포르쉐 그냥 기다리면은 카이엔 그 만약에 지금 오더 넣었다 그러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네. 네. 한 십이월 정도 될 수 있어요.
십이월?
네.
헐.
십이월.
십이월이면은 몇 개월이야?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야, 그럼 못 사네 올해는, 그지?
계속.
그렇죠. 올해 좀 애매한 상황인 거죠.
계약이 많이 돼 있나는데?
네?
계약이 많이 돼 있어?
그럼요. 많아요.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네.
네, thank you.
네.
이게 팩트야.
아.
대박이지.
네.
근데 나는 얼마 만에 준다? 이 사 일 만에 배정받아서 이 주 만에 준다.
사 일. 일.
이게 현재 아빠인 거야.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눌러줘야 된다. 여기서. 이게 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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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팩트다.